아, 기다리라니까. <clears throat> 아니, 잠깐만. <clears throat> 아니, 잠깐. 어, 됐나? 응. <clears throat> 응. 스튜디오 모드 되는데? 잠깐만. 잠깐만요. 체스 플레이 캡처. 어, 됐다, 됐다. 안 돼, 이거. 안 또, 안 떠. 아, 이거. 응? 잠깐만, 또 왜 이러. 아, 디코 연결해놔. 됐다. 잠깐만, 잠깐만. 됐나? 됐지? 아, 됐다. 어? <clears throat> 어, 여기 컴퓨터 렉 심하지? <clears throat> 응. 뭐야? 이거, 뭐야? 응? 어, 라방이 왜 두 개 켜지?
라이벌? 음, 음. 라이벌? <clears throat> 핵 만나서. 근데 왜 삐져? 3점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3점, 근데 점수 3점인데 왜 빡치? 아니, 분명 다 뚫렸는데 왜 이래? 점수 3점? 잠깐만, 왜 화면이 반복되는 거 같지? 잠깐만, 왜 이러지, 화면? 나 오늘 게임할 사람을 구해봐. 3연속? 4연속? 3연속은 대박이네. 9점? 3연속. 9점이면 나쁘지 않은데?
그러니까 3연속인데 9점을 연속으로? 아, 왜 이래, 화면 진짜. 아, 왜 이래. 아, 나 방송 켰는데 이거 뭔가 이상해, 지금. 응, 소리가 이상하게 들려. 잠깐만, 아이스 지금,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응, 하고 할 거야. 야, 아이스야, 친추 내 찐닉으로 보내달라고 하고, 고정, 알지? 고정 댓글. 뭐, 은피 나왔어? 안 나왔구나. 지금 방송 켰어, 우리. 어, 그러면 일단은 방송을 한번 내가 고정 댓글 해놔, 고정 댓글 해놔. 오케이, 됐고. 일단 우리 셋이 일단 먼저 할까? 사람 없으니까. 내 부서 막 있거든, 지금 내 부서에 없는지. 많이 커? 어, 좀 크긴 해. 야, 근데 포켓몬 덕후 알잖아. 포켓몬 덕후는 그 삐삐 포켓몬 있잖아. 그 삐삐랑 옛날에 있던 삐삐랑 그 똑같은 사람으로 알고 있는 사람 많다? 근데 포켓몬 덕후만? 옛날 삐삐랑 지금 삐삐랑 포켓몬. 아, 이거 왜 이러노 이거 진짜. 이건 좀 올려. 잠깐만. 봄바르디로 그리고.
잠깐만, 이게 아닌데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, 방송 밑에 거 와야 돼. 내 방송 위에 거 가버렸어. 둘 다 켜버렸어, 실수로. 그 방송 밑에 거 한 개 더 있거든? 그걸로 오면 돼. 그냥 저 위에 거 잘못 켜버렸어. Yesterday, yesterday. 아, 아, 아. Yesterday. 어. 아니, 몰라. 갑자기 시도 켜. 나 초보 유튜버잖아. 초보, 초보. 초보니까 그렇지. 그 하나만 켤게. 됐다. 잠깐만, 된 건가? 일단 게임 한 판 우리 둘이 하자. 아무도 없잖아. 야, 민폐야 언제 와? 99일. 응. 지금 세계로 1등 누구였더라? 응. 지금 4만 111 반 4만 177 등. 최고의 날. 와우. 야, 4만 1은 진짜 알반데. Let's go. 근데 다행히 그냥 방송 켰는데 99일 한다. 아, 그 라이브 보나 렉이 안 걸려 별로. 다행히 그래도. 응, 방 켰는데? 어. 아. 근데 레미 어제 구독했더라, 날. 레미가. 맞아, 레미 나봐서. 전 레미 필요 없어. 아, 왜 좀, 왜 안 돼? 시프트가 왜 안 눌려? 뭐, 시프트가 왜 안 눌려? 컨트롤도 아닌데, 잠깐만. 시프트가 왜 안, 이상해, 이거 시프트가 안 되는데, 갑자기. 어, 나도. 아이스야, 구독할게. 아, 이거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, 이거. 응, 그럼 아이스가 혼을 낼 거야, 우리한테. 아, 왜 이렇게 느려. F, 시프트, 아니, 진짜. 왜 이렇게 불편하지, 이거. 시프트 키가 왜 안 눌려, 이건 또. 시프트 키가. 야, 야, 나무 필요해, 나무 필요해. 어, 드디어 된다, 드디어 된다. 야, 나무 지금 20 몇 프로야. 내가 빨리 캘게, 내가 빨리 캘게. 야, 20 몇 프로밖에 없어, 지금 나무. 야, 각자 하나씩 갖자. 아, 뭐야, 나무 있어. 야, 불 빨리 충전해 할게. 어, 불 부족하다, 안 돼. 어, 됐다. 겨우 다행이다. 어, 겨우 더군. Yesterday. MP 여기 늑대가족 하나 있다. 어, 뭐야. 야, 이거 발견 누를게, 당근. 방송 아무도 없지, 지금. 일단 아무도 없어. 여기는. 아직 아무도 없어. 오씨, 맘모스 있다, 맘모스 있다, 맘모스. 아, 맘모스래, 맘모스인데. 나 발음 왜 이러지? 에? 에. 얘, 나 이거 한 판 하고 접어야 될 것 같은데. 갑자기 엄마가, 아, 그럼 두 판 정도 할게. 세 판? 두세 판만 하자. 내가 지금 엄마가 그래. 맞아. 이거 엄마가 그래서 어쩔 수밖에. 엄마의 명령이야, 이건. <laughs> 엄마의 어, 무서워. 이거 와, 아이고, 나, 내 맘이 나바지. 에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판 꺼내오라고요? 야, 잠깐만, 나 잠깐만, 잠깐만. 야, 나 뭐 하나만 엄마가 시켜. 잠깐만 갔다 올게. 방송 중에 갔다 오는 것 좀 예의가 아니긴 한데. 엄마, 잠깐만요!
야, 좀 작은 걸로 가져와.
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나 바로 갔다 올게, 잠깐만.
미안해. 아까 얘기하려다가 놓쳤어. 생각이 있는 줄 알았지.
엄마, 고기 불판이요? 알겠어요. 엄마, 어디 있어요? 박스? 아니, 가방 있잖아. 가방이요? 엄마 혹시 대피실이에요? 여기 있다. 다시 나 다시 왔어. 야, 민폐 어디 갔어? 민폐 어디가? 마이크 꺼져 있는데? 민폐 어디 간 거야 또? 아, 나 너 없는 줄 알았어. <laughs> 이렇게 이따 공예용 벤치 2 만들어주고, 태양 다이얼 만들어주고, 일반 침대 한 개 만들어주고.
태양 다이얼 바로 설치할게. 왜? 침대는 어디다, 다가 바로 이제 다시 시작해. 설마 그러겠어? 왜 버려? 엠페가 우리 배신했나봐. 아 진짜. 톡톡톡톡톡. 야, 오늘 벼로님 방송이잖아, 생각해보니까. 99일 많이 할 거다, 이거 무조건 느낌이. 오늘 99일 많이 하신다 했잖아. 라이브 조금 하고. 저번에 라이브 많이 했잖아, 라이브. 아, 오늘 드디어 99일 많이 한다. 철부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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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탄? 아, 피도. 아, 루비 상자 발견하고 싶은데. 아이스보다 이번에 먼저 발견할 거야. 엠비가 상자했다, 여기 상자. 오케이, 코인 야르. 아, 이거 뭐야, 창, 창, 창. 나도 창 또. 엠피아도 자리 많지. 너 이거 가져가주면 자리가 없어. 일단 먹을 건 충분해. 연료 필요하다고 빨리 할게, 잠깐만. 야, 이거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? 카니발 마을? 카니발, 뭐, 왜 두 번이야? 저 요정 뒤에 있는데, 요정?
드라큘라? 뭐 요정 집 뒤에 아니었어? 나 요정 집 뒤인 줄 알았는데. 오, 더 좋은 자리, 오케이. 아, 좋은 자리구나, 더 좋은 자리. 난 늑대를 죽일 거야, 이제. 오케이, 더. 왜? 오케이. 아이스 어디 있는데? 아이스 거쪽 아니야. 민폐야, 너 불 있는 데 있지? 우리 집. 야, 같이 가, 같이 가. 나 가고 있어. 나 좀 한 개 먹겠다. 나도 많이 열고 있어, 근데 지금. 바로 갈까? 오케이. 도. 도. 선물 상자다. 오케이, 권총탄이야. 엄명가죄이만. 연료다. 오케이, 연료야르. 연료야르 해주고. 염, 염. 연료 나 지금 있어. 지금 많이 챙겼어. 연료 3단계 2개. 너희도 어딨어? 아, 아파.
설마 혹시 그, 야, 아이스 혹시 너 대회 때문에 짜증난 거야? 아까 그러면 제이루스가 말한 게 너가, 아까 제이루스가 너 놀리던 애 발린다고? 그럼 제이루스 때문이야? 야, 그럼 나오라 해. 어제도 우리 아이, 아니 그 미친놈이랑 안 놀아 이제. 어디서 아이스를 놀리고 난리야. 아이스랑 놀린 사람 안 놀아. 아, 왜 소총탄약밖에 안 나오지? 심각한데 이거. 사슴? 아, 죽어! 야, 야, 늑대가 왜 한 방에 죽어? 늑대가 왜 한 방에 죽어? 나 피 많았는데? 나 피 많았는데 왜 죽어? 나 식량도 많았는데? 피 많았는데 왜 죽지? 이상해. 뭘 갑자기 죽었어? 피 만 피었는데 갑자기 죽어. 늑대 한 방 물렀는데. 일반, 아니 갑자기 일반 늑대한테 죽었어. 한 번 당했는데 갑자기. 아니 뭐. 식량? 식량. 아, 근데 그냥 방송 금지, 아, 방송 끊어야겠다 그냥 이거. 자, 여러분들 오늘 방송 종료할게요. 그냥 같이 하자. 여기서 하자 그냥.